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목에서 보셨겠지만 저는 독서 슬럼프를 겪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할 만큼 그렇게 좋은 일은 아니기는 한데, 원래는 독서 슬럼프에서 벗어나서 책을 열심히 다시 읽은 다음에 몇 권 모아서 리뷰하는 영상을 올리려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이게 기약이 없는 일이기 때문에 이러다가는 영상 올리는 텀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약간의 독서 근황이라도 좀 나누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항상 부지런히 읽는 모습을 위주로 보여드렸기 때문에 가끔은 이렇게 좀 헤매는 근황도 공유를 하면은 <laughs> 좋지 않을까. 좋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희로애락을 같이 나누는 그런 좀 더 가까운 관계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10월 말부터 지금까지 조금 고전하고 있는데요. 그 사이에 거의 한 세네 권 정도의 책을 읽다가 중도 하차를 하고 말았어요. 그때부터 독서 슬럼프에 슬슬 빠지던 때라서 안 읽혔던 건지, 아니면 정말 그 책들 자체가 제 기대와는 맞지 않아서 시작된 건지, 뭐가 먼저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세네 권의 책을 거의 연달아 실패하면서 점점 이게 이렇게 내려갔던 거지. 그래서 요즘도 이 책 저 책 막 기웃거리고 있기는 한데 책장을 처음 넘기자마자부터 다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이 책도 중도 하차하면 어떡하지? 중도 하차하면 어때? 세상에 널린 게 책인데. 그런데도 이렇게 마음이 조금 쪼그라들어 버렸습니다. <laughs> 그래도 그 사이에 완독한 책들이 있기는 합니다. 두 권, 가뭄 같았던 이 슬럼프 기간에 단비같이 찾아왔던 책들인데요. 그 책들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김준녕 작가의 재라는 책이고 출판사는 텍스티입니다. 이 책은 소개를 보자마자 이거는 무조건 읽어야 한다 해가지고 읽었던 책인데요. 호러 소설 겸 오컬트 소설입니다. 이 책에 두 개의 타임라인이 있는데 우선 하나는 1998년도, 이제 그 1998년도가 이 책에서는 현재로 설정되어 있는 거예요. 미국에서 유학하면서 그야말로 자신의 삶을 악착같이 개척해가던 민경이라는 여성은 한이라는 한국계 미국인 남자를 만나서 연애를 하고 결혼까지 앞두게 됩니다. 정확히는 결혼을 거의 확정지은 듯이 말하는 한 앞에서 계속 망설이고 있는데요. 재력과 능력도 갖추었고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완벽한 한이지만 뭔가 약간 쎄한 그런 게 있습니다. 민경이 모르는 과거가 있는 것 같고, 혹은 가끔씩 찾아오는 이제 좀 발작적인 증상이 있는데 그때마다 이상한 기도문 같은 거를 자꾸 중얼거리고, 이렇게 1998년도 현재 시점의 이야기 줄기가 하나가 있고, 다른 하나는 1979년 광활한 옥수수밭이 펼쳐진 엔젤타운이라는 미국의 작은 마을을 배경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한이 어렸을 때를 보여주는 이야기인데요. 엔젤타운이라는 이 마을은 굉장히 폐쇄적인 백인 중심의 마을이고 위압적인 교회와 목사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마을이에요. 한의 아버지는 사업을 해서 부유하고 또 이 마을에 재정적으로 기여하는 바도 많지만 한의 가족은 아시안, 한국계이기 때문에 멸시도 동시에 받고 있습니다. 그러다 이 마을에 또 다른 한국 출신 가족, 준이라는 아이와 그의 부모가 이사를 옵니다.
이들은 가난하고 영어도 잘 못하는 가족이에요. 그러니까 온갖 혐오와 경멸이 정말 이들에게 집중적으로 쏟아지겠죠. 그리고 그 따가운 시선은 한의 가족까지도 위협을 하겠고, 이런 이야기에 이제 한국의 무속과 오컬트적 요소 그리고 빙의라는 것들이 함께 섞이면서 정말 오싹하고 꺼림직한 호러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분량이 꽤 되는 책이에요. 500쪽 이상 되는 책인데 근데 재미있게 술술 읽히고요. 근데 술술 읽히는 것과는 별개로 약간 슬로우 번 호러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빨리빨리 전개되는 책은 아니에요. 긴 분량에 걸쳐서 인물들의 관계를 천천히 형성해 나가고 그 배경을 찬찬히 보여주고 어린 한의 분노와 답답함, 공포, 절박함 이런 것들을 진짜 차곡차곡 쌓아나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더 자세히 이야기하지는 않겠지만 중후반부부터 몰아치는 이제 그 모든 일들이 정말 빠져나갈 길이 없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왜냐하면 폭력이 이렇게 더 약한 쪽으로, 이방인에게로, 소수에게로 흘러드는 일이 그들의 조상 세대부터, 그러니까 한과 그의 부모 세대뿐만이 아니라 훨씬 오래전부터 이어져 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 책은 진짜 결말에 가서 숨이 턱 막히는데 그 턱 막히는 게 반전 같은 거로 인한 충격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것도 일부 있기는 하지만 그보다는 이 책에서 그리고 있는 이런 정말 폭력적인 현실이 허구가 아니다. 지금 이 세계의 현실이기도 하다라는 사실에 그것 때문에 진짜 와, 우리가 여기서 빠져나갈 길이 없는데 라는 생각 때문에 너무나 무서워지는? 텍스트에서 우리 모두가 목격했지만 너무 쉽게 잊고 나는 여러 사회적 문제들을 주목하기 위해서 사이드미러 프로젝트라는 것을 기획했고 이 책이 다문화 혐오라는 주제를 가지고 쓰인 책이라고 해요. 그런 점에서 이 책이 비록 과거 미국의 한 마을에서 벌어진 아시안을 향한 지독한 인종차별 그리고 그로 인한 참극을 그리고 있기는 하지만 이 문제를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로 옮겨와서 이 한국 사회에서 그리고 이 지구에서 벌어지는 온갖 인종차별과 다문화 혐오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순수한 피, 순수한 혈통에 대한 집착, 저들이 우리를 밀어내고 이 마을을, 이 나라를 망가뜨릴 것이다 라는 생각에서 비롯된 온갖 폭력과 혐오와 선동. 안타깝게도 이거는 과거의 일만도 아니고 외국에서의 일만도 아니고 또 동시에 한국 사회만의 일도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지금 어떤 경향들 그리고 어떤 사건들을 계속 목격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재미있게 읽으면서도 이 현실에 치를 떨면서 읽었고, 그리고 이 책이 호러 소설이기 때문에 그것도 정말 오싹한 아주 그런 매력이 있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꼭 소개를 하고 싶었고 그게 10월 말의 일이었어요. <laughs> 그리고 또 하나 읽은 책, 이 책은 11월 초에 완독을 했는데요. 바로 이 책입니다. 이유진 작가의 바디올로지라는 책이고 출판사는 디플롯이고요. 이 책은 제가 본격적으로 아, 이거 독서 슬럼프 아닌가? 라고 인지하기 시작한 때부터 계속 읽고 싶었던 책이에요. <laughs> 뭔가 이 책은 중도하차하지 않고 다 읽을 것만 같은 그런 기대가 있었습니다. 몸이 말하는, 말하지 못한, 말할 수 없는 것이라는 부제를 달고 있고 제목과 표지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이 책은 인간의 몸에 관한 책입니다. 목차를 보면 몸의 각 부위를 세부적으로 나누어서 살펴보기도 하고요.
거식증이나 입맛, 허기, 호흡, 죽음 같은 뭐라고 해야 될까? 이 몸의 내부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작용 자체를 다루는 장들도 있어요. 인간의 몸이라는 게 참 그렇잖아요. 지극히 개인적인 영역이고 또 내가 온전히 소유한 무언가 같지만 동시에 타인의 온갖 시선과 평가가 쏟아지고 또 특정한 형태로 빚어지고 관리되길 요구하는 그런 어떤 사회의 억압도 있죠. 심지어 국가적인 차원에서 출산과 양육, 노동 등에서 어떤 몸의 쓰임을 특정 방향으로 유도하려는 그런 것도 있고, 이렇게 이 책은 지극히 사적이면서 동시에 어떤 때는 정치적 프로파간다의 매체로까지 쓰이는 몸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사회적으로 변화해온 몸들, 혹은 시간이 지나도 어떤 일관된 방향으로 가꾸어져 온 몸들, 특히 여성의 몸에 가해지는 시선과 편견, 억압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고요. 신문에 연재했던 칼럼을 바탕으로 엮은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주제로 짧은 분량의 글들이 모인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읽으면서 각 주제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기는 했어요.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거식증 같은 주제는 아예 한 권의 책으로도 다룰 수 있는 묵직하고 중요하고 또 너무나 지금 당장 우리가 이야기해야 하는 그런 주제잖아요. 그래도 한 인간의 몸을 향해서 대대로 이어져 온 그런 끈질긴 평가와 억압, 차별의 역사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망하는 데 큰 도움이 됐던 그런 책입니다. 네, 그래서 이 책도 정말 재미있게 읽었고 이 책을 읽고 이제 기대를 했었죠. 아, 나 한 권의 책을 끝냈다. 이제 다음 책도 가뿐하게 읽을 수 있겠다. 재미있게 읽을 수 있겠다. 그런데 아니었고 <laughs> 책에 집중이 안 되니까 자꾸 핸드폰을 들여다보게 되더라고요. 뭐 되게 재미있고 유익한 거 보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인스타 들어가서 계속 둠스크롤링하고 29cm나 막 W컨셉 이런 데 들어가서 괜히 세일하는 거 뒤적거리면서 견물생심만 일으키고 이러다가 예전의 집중력으로 돌아가지 못하면 어떡하지라는 위기감이 정말 심각하게 들었는데, 그러다가 무려 1시간 동안 시계도 한 번 안 보고 책을 읽었던 정말 한 줌의 빛 같았던 경험을 하고 왔습니다. 아마 제 인스타그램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에 유유히 출판사에서 진행했던 소설 관심회 라는 곳에 다녀왔거든요. 감사하게도 유유히 출판사에서 초대를 해주셔서 이제 가게 됐었는데 이제 곧 출간될 윤이나 작가님의 첫 장편소설 신이 떠나도 소설 관심회 였습니다. 총 2시간 동안 진행이 됐는데 1시간은 다 같이 이렇게 삥 둘러앉아서 신이 떠나도 라는 그 책의 가제본을 읽습니다. 아직 출간이 안 된 책이거든요. 그리고 뒤에 1시간 동안은 자기가 읽었던 부분까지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 어떤 기대를 하고 있는지 그런 감상을 나누는 거였어요. 감상을 나누는 그 시간에 윤이나 작가님께서 직접 오셔서 더 재미있게 이야기를 나눴는데, 여러분 마지막으로 1시간 동안 딴짓 안 하고 오롯이 책만 읽어본 게 언제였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저는 안 나거든요. <laughs> 이게 확실히 다른 분들과 한 테이블에서 같이 책을 읽으니까 집중력이 정말 확 올라가더라고요. 그게 또 끝나면은 가제본을 도로 가져가시는 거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꽤나 맹렬하게 읽게 되더라고요. 저는 읽는 속도가 빠르지 않아서, 게다가 장편 소설이다 보니까 이 초반에 등장하는 인물들에 대한 정보가 많고 그 정보들을 머릿속에 이렇게 꾹꾹 저장하면서 읽다 보니까 좀 많이 못 읽었는데, 아, 그래도 1시간 동안 집중력 max로 책을 읽는 경험 진짜 귀했습니다. 이 신이 떠나도 라는 작품은 무연 맨션에 사는 문강우라는 남자의 이야기로 시작하는데요. 이상하게 한결같이 운이 없었던 사람. 그런데도 성격이 어둡지 않고 왠지 정이 가는 남자예요. 강우는 동업자 마이클이랑 심부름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데 어느 날 현재림이라는 무당과 그녀의 딸 미래를 만나게 됩니다. 현재림은 여의도의 정말 유명한 무당이었는데 어느 날 그야말로 신이 떠나버렸음을 직감하게 됩니다. 게다가 강우와 재림 사이에는 강우의 누나인 강은이 얽혀있는데 이 강은이 동생 강우와 무당 재림의 돈을 들고 잠적해버린 거예요. <laughs> 무당인 재림의 입장에서는 신도 떠나버렸고 믿고 비서일을 맡겼던 강은도 돈을 들고 사라졌고 진짜 너무 황당무계하잖아요. 재림은 딸 미래와 함께 여의도를 떠나서 이제 무연맨션으로 들어오고 이제 뭔가 본격적으로 일이 벌어지려고 하는데 제한 시간이 다 돼서 읽기를 멈췄습니다. 그래서 뒤에 무슨 내용이 펼쳐질지는 저도 몰라요. 소설 관심에 다녀와서 단박에 집 나가 집중력이 모조리 돌아왔습니다 라는 그런 기적 같은 해피엔딩이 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 한 시간의 경험을 통해서 아, 그래도 재미있는 책을 만나고 핸드폰만 멀리하면 나도 여전히 잘 읽을 수 있구나라는 어떤 희망을 발견을 했죠. 이렇게 말하면은 완독에 실패한 책들이 단박에 재미없는 책들이 되어버리는 건데, 제가 보통 영상을 일주일에 하나 정도 올렸잖아요. 그게 제가 생각하는 적절한 터? 그러니까 제가 소화할 수 있는 그런 적절한 스케줄이었는데 영상 올린 지 일주일, 열흘이 지나고 이제 조금 있으면 2주가 넘어갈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정말 마음이 너무 조급해지는 거지. 그런 조급한 상황에서 제 기대와 너무 달랐던 책을 하나 만났고, 그렇게 너무 조급한 상태에서 또 제가 너무 난해한 책을 하나 읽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더 깊은 수렁에 빠졌던 게 아닌가 라는 그런 생각을 <laughs> 하고 있고, 근데 그런 와중에도 이런저런 행사나 이벤트는 또 꽤 자주 다녔던 편이었습니다. 일단 방금 말한 그 소설 관심회에 다녀왔고요. 저번에 영상 올렸던 위픽 팝업에도 다녀왔고, 그리고 위트앤시니컬에서 열렸던 설왕설래에도 다녀왔습니다. 구병모 작가님의 절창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자리였는데요. 약간 작가랑 같이 하는 독서 모임 같은 자리였어요. 20몇 명 정도가 참여를 했는데 모든 참여자들에게 한 번씩 마이크가 돌아갔고 작품에 대한 감상과 질문을 작가님께 직접 전하는, 그럼 또 작가님께서 직접 하나하나 대답을 해주시는 그런 아주 오붓한 시간이었답니다. 제가 영상에서는 이야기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절창 처음 예약 판매 시작했을 때 오프라인 북토크 티켓도 같이 팔기 시작했거든요. 그날 제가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가지고 절창 예약 판매 시작됐나? 하고서 온라인 서점에 들어갔는데 아직 시작이 안 된 거지. 그래서 한 몇 시간 있다가 다시 들어갔는데 오프라인 북토크 티켓을 같이 팔면서 그게 다 팔려버린 거예요. 제가 영상에서 그 북토크 티켓을 놓쳤다고 말하기 싫을 정도로, 그 사실을 인정하기 싫을 정도로 너무 <laughs> 우울한 거야. 그런데 정말 운이 좋게 설왕설래 티켓팅 소식을 너무 늦지 않게 접하게 됐고 진짜 덜덜 떨리는 손으로 티켓팅을 했다니까요. 아무튼 그래서 그 행사도 정말 기분 좋게 다녀왔고 제 절창에 작가님의 사인이, 그리고 교보생명에서 열었던 광화문 글판 35년 북콘서트에도 다녀왔습니다. 교보생명에서 초대를 해주셔서 다녀왔는데 광화문 교보빌딩의 글판 있잖아요. 계절마다 한 번씩 새로운 글귀 내거는 그 글판, 그게 올해 35주년을 맞았다고 하더라고요. 1991년부터 시작돼서 지금까지 쭉 그 자리를 지켜온 건데 이번에 그거를 기념하는 행사가 열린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기념 도서도 나왔고 시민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문구들, 그 시를 쓴 나태주, 도종환, 문정희, 장석주 시인께서 직접 시를 낭송하는 그런 시간도 있었고 광화문 글판 문안선정위원인 유희경 시인과 김현수 작가님, 요조 작가님, 그리고 장재선 기자님의 북토크도 있었고 마지막으로 요조 작가님의 축하 공연도 있었고요. 사실 저는 그렇게 큰 행사인 줄 모르고 <laughs> 갔었거든요. 저는 그냥 일반적인 북토크의 분위기, 일반적인 북토크의 규모 그 정도를 좀 생각하고 갔었는데 교보생명 사측으로서도 굉장히 중요한 행사였나 봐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에도 썼지만 회사 건물에 계절마다 아름다운 글귀를 선정해서 내거는 일이 한 대기업에게 이렇게나 중요한 일이라는 게 정말 잘 느껴져서 그 자체로도 너무나 좋았습니다. 광화문 글판에 거는 글귀도 그냥 선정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굉장히 어떤 치열한 토론과 고민 끝에 걸리는 거고, 뭐 기업에서 그 건물에 그런 글귀 내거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은 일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35년 동안 똑같은 일을 이렇게 한다는 것이 아날로그의 방식으로 그 자리를 계속 묵묵히 지킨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뭐 요즘은 35년 동안 브랜드가 같은 로고 디자인을 유지하는 것도 좀 드문 그런 시대니까 광화문 교보도 자주 가고 그 일대를 너무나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그곳에서의 시간을 되새길 수 있는 그런 자리였고, 점점 더 현란해지잖아요. 번쩍번쩍하는 그 전광판과 광고판들 사이에서 묵묵하게 조용히 한결같은 모습을 지키고 있는 광화문 글판을 보면서 뭔가 참 기분이 많이 만감이 교차를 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비록 책은 안 읽혔지만 책과 관련된 행사에는 꽤 많이 갔던 지난 한 3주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거를 제가 브이로그로 너무나 남기고 싶었으나 이상하게 그것도 의욕이 나지 않았다. 예전에 가끔 독서 슬럼프가 오거나 책 안 읽힐 때 혹은 뭐 우울할 때, 지금은 뭐 딱히 우울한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럴 때 어떻게 극복하냐는 질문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럴 때마다 저는 그냥 버틴다, 지나갈 때까지 기다린다 라고 대답을 했었거든요. 근데 다른 건 몰라도 독서 슬럼프의 가장 직방인 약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꿀잼 책을 한 두세 권 연달아서 읽으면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탄력을 받는 게 느껴지거든요. 문제는 그런 꿀잼 책을 찾는 게 말처럼 쉽지 않다. 꿀잼 책은 아닌데 어쨌든 기대를 담아서 산 책이 한 권 있기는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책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 책을 샀어요. 미시마 유키오 작가의 미시마 유키오. 출판사는 현대문학이고요. 현대문학의 세계문학 단편선 중에 한 권이고 따끈따끈한 신간입니다. 미시마 유키오 작가의 대표작인 우국을 포함해서 무려 24편의 단편이 실려 있다고 하고 분량도 꽤 됩니다. 근데 표지 진짜 화려하고 예쁘지 않습니까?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꿀잼을 기대하고 산 거는 아니에요. 다만 제가 미시마 유키오 작가의 작품을 한 번도 안 읽어보기도 했고 또 아름다움이라는 것에 천착한 작가, 탐미주의 작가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이제 너무 표면적으로 생각하는 거겠지만 개인적으로 아름다운 글, 아름다운 문체 이런 거를 좀 좋아하는 독자로서 미시마 유키오 작가의 글은 어떻게 읽을 것인가 하는 게 늘 궁금했습니다. 다만 많이들 아시겠지만 미시마 유키오가 굉장히 문제적인 작가잖아요. 뭐랄까 정말 다양한 방면에서 극단으로 치우쳐진 사람이라는 그런 인상이 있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그렇고 아름다움을 극단으로 추구하는 그런 작품 세계도 그렇고, 그리고 그렇게 극단으로 치우친 사람의 글을 읽는다는 게 뭐랄까 약간 무섭기도 하고 꺼림직하기도 하고 그런 게 있었어요. 한 번도 안 읽어봤지만. <laughs> 그리고 이거는 좀 웃긴데 보통 기대한 것보다 별로면 어떡하지? 실망하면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을 하잖아요. 근데 이 책은 내가 미시마 유키오의 글을 너무 좋아하면 어떡하지? 라고 희한하게 걱정이 되더라고요. <laughs> 작가와 작품을 분리할 수 있는가? 라는 그 미묘하고 정말 어려운 문제의 대표적인 예시처럼 저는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그래도 직접 읽어보고 판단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 책을 마침 딱 출간이 돼서 사게 됐죠. 이 현대문학, 세계문학 단편선 시리즈에 재미있어 보이는 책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책 사면서 다른 책들도 쭉 둘러보고 장바구니에 왕창 넣어놨거든요. 예전에 데프니 듀 모리에랑 러브크래프트도 이 시리즈로 읽었었는데 그 책들은 전자책으로 사서 읽었거든요. 이렇게 종이책으로 산 건 처음인데 이 세계문학 단편선 시리즈가 표지들이 하나같이 다 현란하고 굉장히 예뻐가지고 한 권씩 사서 이렇게 책장에 진열해두고 싶은, 나란히 꽂아두고 싶은 그런 좀 수집욕이 드는 <laughs> 그래서 이 미시마 유키오 얼른 읽고 다른 책들 장바구니에 넣어놨던 거 그 책들도 한 권씩 사서 읽고 싶은데 한 가지 문제는 이 책이 무려 600쪽이 넘거든요. 근데 분량도 분량이지만 지금 미시마 유키오를 읽는다? 근데 사실 바로 이 생각 때문에 지금 그 어떤 책에도 제대로 몰입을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이 책을 읽어도 괜찮겠는가? 이 생각 때문에. 왜냐하면 평소라면 가뿐하고 재미있게 읽었을 책들도 독서 슬럼프가 한창일 때는 중간에 덮어버리기 일쑤잖아요. 그래서 지금 가장 읽고 싶은 책 그 top list에 있는 책들이 오히려 계속 후순위로 밀려나는, 다음을 기약하는 그런 좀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 아무튼 이 책은 기대 반 걱정 반이고요. 속히 이 정체 상태에서 빠져나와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서 슬럼프가 그렇게 유쾌한 주제는 아닌데 기왕 이렇게 빠진 거 에라 영상이나 만들자 <laughs> 싶더라고요. 사실 뭐 독서 슬럼프라는 게 그렇습니다. 죽고 사는 문제는 아니잖아요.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좀 걱정이 덜어지는 것도 있고, 물론 저는 북튜버로서 책이 안 읽힌다는 게 꽤나 치명적인 문제이기는 한데 아무튼 뭐 이 또한 지나가겠지라는 믿음으로 지금 그냥 근근히 버티고 있고요. 여러분의 독서 근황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나 재미있을 것 같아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는 부디 나아진 상태로 찾아뵐 수 있기를 바라면서 <laughs> 이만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빠이!